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병이 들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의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아드린 여인인데 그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두 자매는 사람을 예수께 보내며 말했습니다. 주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는 마르다와 그녀의 자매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아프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예수께서는 계시던 곳에 이틀이나 더 머무르셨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유대 지방으로 돌아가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 요한복음에는 7가지 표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께서 그 외에도 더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지만 모두 기록하지 않았다고 사도 요한은 밝히고 있고, 그러나 기록된 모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7가지 표적들, 오늘 나사로 살린 것까지 그런 의도를 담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본문을 좀 보길 원합니다. 그 요한복음에 기록된 7가지 기적은 이래요. 2장에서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것, 또 4장에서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쳐주신 것, 또 5장에서는 38년 된 병자, 그 중풍 환자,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지 못하고 누워있는 그 환자를 고치신 것, 6장에서는 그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 기적을, 그리고 마찬가지로 6장에서 그 바다에서 폭풍우 가운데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어서 오신 것, 그리고 9장에서는 날 때부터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이고, 마지막 일곱 번째 기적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만 그리스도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예수님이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표적이 보이는 그 시간에 그 표적을 보이실 때 그 대상들은 바로 죄인된 우리 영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 그 2장에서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그 심각한 문제와 혼란에 빠진 상태가 바로 우리 죄인된 영혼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리하시고 그 잔치를 기쁨으로 채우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왕의 신하의 아들의 경우 그 아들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 병들어 있던 것처럼 죄인된 우리 영혼은 병들어 있는 상태로 죽어가고 있으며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이 살릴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38년 된 병을 앓고 누워있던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베데스다 못 가에 누워있긴 하지만 혼자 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무력한 상태로 그냥 그렇게 그 자리에 누워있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바로 완전히 무력하고 자기가 자신을 위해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죄인된 영혼의 상태가 그 중풍병자의 상태와 동일합니다. 그렇게 무력하고 비참한 영혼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회복시키는 것에 대해서, 또 5,000명을 먹이는 그 기적도 아무 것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나 스스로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 방법도 그 양식도 없는 그 죄인의 영혼의 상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렇게 굶주려 있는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을 예수님께서 먹이시죠. 그들의 만족을 예수님께서 채우십니다. 또 폭풍우에서 밀려오는 그 바다, 제자들이 바다에서 폭풍우가 밀려오자 너무 두려움 가운데 죽을 것 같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 폭풍이 밀려오는 그 배 위에 있는 제자들의 처지가 또 죄인의 모습, 그 밀려오는 폭풍과 그 위험한 상태에서 지금 살아가고 또 그대로 두면 뒤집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인의 모습, 그리고 그 죄인에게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날 때부터 눈이 멀어서 자신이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올바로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분도 차마 못 알아보는 죄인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 날 때부터 눈이 먼 맹인을 고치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보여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나사로와 같이 죽어있는 죄인들의 영혼의 상태와 그런 죄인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1절, 2절, 3절에 나오는 병이 들었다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이 병은 단순히 우리가 병에 걸렸다의 의미보다 더 나아가서 그 병 때문에 죽어가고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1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 나사로의 그 죽은 상태, 죽어가고 있는 상태, 그리고 결국엔 죽는 그 상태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상태인 거예요. 이해하지 못하기에 설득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고 나을 수 있는 병이 걸려서 어떻게 치료법을 주고 예수님께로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미 죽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께서 생명으로 다시 되살리지 않는 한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그 예수님을 모르는 죄인들의 상태였던 거예요. 죄인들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었고 또 죽었습니다. 저도 그랬고 우리가 다 그랬었습니다. 치료법이 없는 병이고 곧 죽을 수밖에 없는 죄와 허물로 인해서 이미 죽은 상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오직 부활이고 생명이신 그리스도만이 생명을 주시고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강력하게 드러내고 있는 본문이 오늘 11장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리고 12장부터는 그런 생명을 주시는 은혜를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이렇게 자신의 죽음을 소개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는 걸 역설적으로 그리고 있는 것이 12장부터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러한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부활과 생명으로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그러니까 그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그러한 믿음, 그러니까 오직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 그 믿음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도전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왜 주님께서 바로 움직이시지 않으셨을까요? 이틀이나 더 있다가 움직였을까? 또 그동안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요구되는 믿음은 무엇이었고 그들은 무엇을 보고 있었을까? 이런 질문이 계속 제 머릿속에 돌았던 것 같아요. 제자들이 왜 유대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 같은 의견을 내고 또 제자들에게 어떤 믿음이 필요했던 것일까? 그 요한복음 전체 기록 목적대로 아마 그분의 생명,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을 요구를 하시는 거겠죠, 아마도. 그런데 그러한 믿음에 대한 질문이자 그러한 믿음에 대한 요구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인 11장 1절에서 16절까지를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7절까지만 볼게요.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병이 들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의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아드린 여인인데 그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두 자매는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말했습니다. 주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사로가 살고 있는 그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3km 정도 떨어진 지점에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오실 적마다 이 베다니에 많이 들리시고 또 베다니와 예루살렘을 오고 가시면서 성전에서 가르침을 하시곤 하셨습니다. 그 바로 그 베다니에 살고 있는, 또 오실 적마다 그렇게 예수님을 열성으로 보시고 또 예수님을 가장 사랑한다고 그 발치에 앉아있는 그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사는 나사로라는 사람이 병이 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어디 계셨냐면 그 요단강을 건너서 예전에 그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가 이 베다니로부터 한 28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이고 성인 남성이 부지런히 걸으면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소식을 듣고 바로 오셨으면 하루 만에 오실 수 있는 거리인 거죠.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는 자신의 오빠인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거의 죽게 되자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요. 그래서 전합니다. 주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라고. 주님, 우리 오빠가 병이 들었어요. 어서 와주세요. 주님이 오시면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도 얘기 안 했고, 주님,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주님을 모시는 기에 그렇게 열성을 가졌던 그 나사로 기억하시죠? 그 나사로가 지금 너무 아픕니다. 병이 들었습니다. 어서 와주세요. 또 아니고요. 더욱이 2절에서 보면 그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그 머리털로 발을 닦아드린 사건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로 봤을 때는 그 마리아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마리아가 그 마리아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마르다는 또 어떤 인물이냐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실 적마다 열성으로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서 섬겼던 사람이에요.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 제자까지 그렇게 섬겼던 그런 그들이 예수님, 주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 저희가 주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또 어떻게 섬겼는지 주님 기억하시잖아요. 우리를 특별하게 생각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오빠가 병들었습니다. 어서 와서 고쳐주세요. 라고 내세우지도 않고 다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을 말하고 그저 그냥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을 담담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자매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 그 나사로가 병들어 있는 순간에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나사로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오시지 않더라도 말씀만 하시더라도 나사로가 그 자리에서 살아날 수 있음을, 회복될 수 있음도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은 예수님을 조종하려고도 하지 않았고 강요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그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라는 사실만을 전하고 있어요. 얼핏 들으면 마치 부고를 알리듯이 누구누군가가 죽었습니다 라고 그냥 그 어떠한 소식을 전하듯이 전하고 있는 이 담담한 고백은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 맡기는 그 믿음의 고백과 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 가끔 이런 기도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을 협박하거나 예수님에게 떼쓰는 기도라고 하죠. 주님, 제가 이렇게 주님 앞에 열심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주님, 주님께서 이번에 도와주시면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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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살게요. 이렇게 살게요. 주님, 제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주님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럼 제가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 상황의 그 절박함이나 급한 마음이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게 하게끔 만드는 것도 알고 있고, 어떤 면에서 봤을 때 차라리 기도를 하지 않는 것보다 그렇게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들으시고 들어주시고 움직이시는 것은 오직 예수님과 그 하나님의 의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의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또 주님의 뜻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실이 우리에게 주님은 냉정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교할 수 없는 안정감을 오히려 주게 됩니다. 우리의 사랑은 가변적이잖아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깊었다가 낮았다가 육신을 입고 있는 그 완전하지 않는 우리의 사랑을 근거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그만큼 불확실한 근거가 없을 거예요. 우리의 의지도 마찬가지죠. 주님 들어주시면 제가 이걸 할게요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제가 봤을 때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피조물은 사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자신의 생각에 따라 오죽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그 수시로 변하는 그 마음과 그런 마음의 결단에 따른 고백의 근거에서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그러겠노라 하면 참 그것만큼 불확실한 근거도 없고, 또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얼마나 들어주실 수 있을까? 진짜 조금도 들어주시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직 주께서 사랑하시는 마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그 예수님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는 그 근거가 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여 주께서 사랑하는 자가 주 앞에 간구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우리의 간구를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방향으로 인도하시기를 믿음으로 붙잡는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러한 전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응을 하시죠. 예수께서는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는 마르다와 그녀의 자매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아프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예수께서는 계시던 곳에 이틀이나 더 머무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마르다와 그녀의 자매, 즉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셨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바로 움직이지 않으시고 계시던 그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소식을 전해온 사람에게 그리고 함께 있던 제자들에게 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나사로의 죽음과 나사로를 살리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받으실 것이라고 보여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또 15절에서는 내가 거기 있지 않은 것, 즉 그 나사로가 아플 때 나사로 옆에 있지 않았던 것을 기뻐하는 까닭은 너희를 위해서다. 이 일로 인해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이제 나사로에게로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살리심을 통해서 제자들과 마르다와 마리아를 포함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세워줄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 상황을 우리는 다 머리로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게 언제 이루어질 건지 그 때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나사로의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또 나사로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또 말씀하시고 또 그 예수님께서 가지신 생명을 나눠주시는 그 능력을 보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인이 되고 그래서 믿음이 키워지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키우기 위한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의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가 드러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영광 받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이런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되지 않으니, 주님 다 알고 있는데 다 알지만 그래도 어떻게 될지 좀 미리 보여주시면 조금 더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사로에 대해서도 죽을 병이 아니다라고 하지 말고 그냥 곧 죽을 거다, 그런데 내가 살릴 거다라고 말씀하시면 훨씬 더 제자들의 믿음이나 마리아나 마르다가 좀 덜 슬프고 덜 힘들지 않았을까요? 라는 질문을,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네, 저는 있어요, 가끔. 그래서 좀 보여주시고 확실하게 보여주시면 더 믿음으로 힘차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모호하고 또 이렇게 바로 앞에 순간만 보여주심으로 어떻게 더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기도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소망을 눈에 보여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그 불확실한, 확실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 소망을 내 눈앞에 내가 확인할 수 있게 보여달라고 떼쓰는 것 같은 기도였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았어요. 주님께서 그렇게 떼쓰는 저를 보고 불쌍히 여기셔서 보여주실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보여주신다고 해서 저의 욕망이나 저의 연약함으로 인한 그 믿음의 흔들림은 여전히 남아 있었던 걸 보았습니다. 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세워진 믿음이 더 중요한 것이죠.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드는 믿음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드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을 병이 아니다 라고 하신 말씀에 사실은 반대되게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죽어버린 나사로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버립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마음을 흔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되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난 나사로를 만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은 죽어버린 나사로에서 그 모습에서 끝나버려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때가 돼서 죽음을 넘어 일어나게 될 나사로까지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은 단기적이고 짧아서 하나님의 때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특별히 이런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그 신뢰하는 그 믿음이 더욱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믿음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5절과 6절에 그 나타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그녀의 자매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동하지 않으시고 이틀을 더 유하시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바로 달려가지 못하는 그 아픔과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상황의 아픔은 이루 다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내가 아프고 말지라는 고백과 함께 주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종종 있잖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괴로울 것 같은 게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참아야 하는 아픔은 완전히 다른 종류의 괴로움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고치실 수 있으셨어요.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 한마디로 회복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마르다의 슬픔과 마리아의 슬픔을 보지 않으셨어도 될 거고 나사로를 잃는 아픔을 경험하지 않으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참는 그 아픔과 괴로움은 아마 더 하셨을 거예요. 그 능력도 있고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참으시고 견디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기다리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참고 견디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걸으시면서 한 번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움직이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것조차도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의 양식은 그분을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이동하고 거하는 것 모두가 아버지께 의지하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직 하라고 하신 말씀을 말씀하시고 오직 행하라고 하신 일을 행하시고 오직 모두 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셨습니다. 나사로의 소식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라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틀을 더 그 자리에 머무십니다. 아픔과 괴로움을 참으시면서 머무십니다. 그러고 나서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시 유대 지방으로 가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가장 귀했던 것은 너무나 사랑하는 나사로와 그 마르다와 마리아였지만 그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에 있었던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 최우선순위는 그 아버지의 뜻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냉정하게 마르다와 마리아를 아픔 가운데 어쩔 수 없으니 내버려 둬야겠다라고 결단하신 것이 아닌 겁니다. 그렇게 행하시는 것이 우리를 냉정하게 고통 가운데 잠깐만 머물러라, 어쩔 수 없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좋은 때에 이루어지는 것임을 예수님은 명확하게 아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만큼 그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그 이유는 또 하나님의 그 영혼에 대한 사랑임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15절에 내가 거기 있지 않은 것을 기뻐하는 까닭은 너희를 위해서다. 이 일로 인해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이제 나사로에게로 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제자들을 위해서 마리아와 마르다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택하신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아버지의 지혜에 순종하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어떤 상황 가운데 기다려야 할 것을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견뎌야 한다고, 그곳에 머물러야 한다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괴로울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기다림은 무의미한 것은 하나도 없고 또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반드시 현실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사로의 부활로 받은 기쁨과 믿음, 마리아가 받은, 마르다가 받은, 그리고 제자들이 받은 그 기쁨과 믿음은 나사로가 그냥 나음으로써 받을 수 있는 기쁨과 믿음에 비교할 수 없이 큰 것이었을 거예요. 현재 지나가고 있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끝나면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과 믿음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는 믿음을 세워주시기를 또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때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시간표가 우리에게 가장 좋고 가장 빠른 길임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랬던 것처럼 떼쓰면 가끔 때에 맞춰주시긴 해요. 근데 그게 전혀 나에게 큰 유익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오히려 방해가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답답하더라도 조금 힘들더라도 그 아버지의 때를 좀 구하면서 기다릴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회복에 있어서도 어떠한 죄를 넘어가는 것에 있어서도 어떠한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도 내가 겪는 상황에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심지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보이던 그분께서 일하고 계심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사람을 보내서 하룻길이거든요. 하룻길인데 사람을 보냈지만 소식이 없는 예수님의 그 소식이 없는 상황 가운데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계시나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아무것도 안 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더 많이 슬퍼하고 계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요 라고 얘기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시고 다만 우리가 미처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차곡차곡 발판을 세우시고 차곡차곡 사람을 모으시고 차곡차곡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나를 그 자리 가운데, 우리를 그 자리 가운데 세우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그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때로는 견디기 힘들지라도 또 그 자리에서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계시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